예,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그 Miracom Solution Fair 이공이오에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발표를 맡은 미라콤 아이엔씨의 홍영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우리 앞에서 상당히 이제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한 내용으로 좀 depth 있게 이제 설명을 주셨는데, 저는 좀 품질 관리에 대한 어떤 그 개념과 이제 흐름 위주의 어, 내용이 좀 들어있어서 여러분이 어, 가벼운 마음으로 좀 들을 수 있는 또 시간이 될 것이고, 저희가 이제 미라콤에 대한 후반의 전략을 통해서 어떤 인사이트를 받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 발표할 주제는요, 어, 제조공정 품질 향상을 구현 사례 위주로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시간을 통해서 어, 품질 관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 짚어보고요. 어, 품질 관리가 어떻게 이제 변화되고 가고 있는지 그 흐름을 어, 어, 그 가질 수 있는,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유익한 시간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진행할 주제는 다섯 가지를 좀 준비해봤습니다. 뭐 가벼운 주제에서부터 조금 이제 핵심적인 내용이 있는데요. 어, 첫 번째는 이제 제조공정 품질 관리 개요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품질 관리에 대한 어떤 그 개념과 어, 제조공정에서의 품질 관리의 어떤 필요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 거고요. 어, 제조공정 이제 품질 관리 패러다임 변화 부분에서는요. 어, 이제 제조공정 품질 관리가 이제 과거부터 현재 에이아이를 접목해서 활용하는 어떤 단계까지 흘러가게 되는 어, 패러다임에 대해서 어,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고요. 어, 세 번째 주제에서는요, 제조공정 품질 관리, 아니, 품질 향상에 대한 사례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어, 요, 요 사례에서는요, 미라콤에서 직접 이제 수행했던 어, 사이트를 대상으로 어, 고객이 어, 실제 어떤 노력을 했고 어떠한 성과를 거두었는지 그 사례를 위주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주제에서는요, 어, 이제 우리 이제 피큐엠에서 이제 에이큐엠으로 이제 넘어가기 위한 어떤 발전에 대한 방향성을 어, 짚어보고요. 어, 또 스마트팩토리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이제 어, 관심을 갖고 계시는데, 어, 스마트 팩토리와 또 에이큐엠 간의 어, 연계 속에서 어떤 기회가 있고 우리는 어떤 도전을 해야 되는지 어, 그런 부분을 살펴볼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주제에서는 어, 저희 이제 미라콤에서 여러분께 어, 제공하고자 하는 어, 미래의 전략과 어떤 비전에 대해서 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이제 많이 아시는 내용입니다. 저는 이제, 어, 이 품질 관리에 대해서 조금 스터디를 좀 하면서 기본적인 개념부터 한번 좀 정리해 봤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일반적인 이제 제조업에서 이제 품질 관리라고 하면은 어떤 이제 품질 체계를 이제 관리하는 큐에이에서 어, 현장의 이제 결과를 검증하는 큐씨, 그 다음에 어, 제조 현장에서의 공정을 관리하고 어, 개선 활동을 하는 이제 피큐엠, 요렇게 세 가지를 아울러서 저희는 이제 티큐엠이라고 이제 명칭을 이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림에서 보시는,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의 이제 왼쪽은 이제 티큐엠에 대한 설명입니다. 예, 물론 많이 아시겠지만, 어, 티큐엠이라고 하면은 기획부터, 어, 서비스, 고객 피드백까지 전 라이프 사이클에 대한 어떤 과정을 담고요. 어, 전 부서, 전 직원이, 어, 함께 경영부터 뭐 생산, 마케팅까지, 어, 전 부문이 어떤 전사적인 품질 혁신 활동을 하기 위한 어떤 품질 관리 형태라고 볼 수 있고요. 오늘 좀 더 설명드리고자 하는 부분이 이 오른쪽에 이제 표현되어 있는 피큐엠이라고 합니다. 이제 앞으로 이제 피큐엠이라고 이제 표현을 쓰겠는데요. 이 피큐엠은 이제 생산과 제조 공정에 이제 집중하게 되겠고요. 어, 실질적인 목표는 공정에 대한 안정화, 그리고 불량률을 감소시키고 결국에는 원가를 절감하기 위한 활동을 주로 이제 생산부서나 이제 품질 부문에서, 어, 이제 에스피씨라든가 저 뭐 또 저희 이제 에프엠이에이 또는 mes 시스템, 결국에는 데이터 기반으로 관리하는 어떤 품질 관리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뭐 티큐엠 같은 경우는 전사, 전 과정에 대해서 이제 관리하는 품질 관리 형태라고 보면, 우리가 얘기하는 피큐엠은 공정에 집중해서 공정을 최적화하는 활동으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피큐엠에 대해서 이제 필요성, 또 등장 배경을 간단하게 좀 살펴보면요. 이제 과거에 이제 큐씨 위주의 사후 검사 방식은 이제 불량 발생 후 문제가 발생된 거에 대한 조치 활동으로는 이제 어려워졌습니다. 따라서, 어, 사전 예방적인 품질 관리에 대한 필요성이, 어, 대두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고객과 이제 시장은 이제 불량 없는 제품, 즉 이제 zero defect라고 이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요구 수준이 상당히 심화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제품에 대한 어떤 불량, 약물에 대한 어떤 선별 부분이 아니라 그 최초에 발생할 수 있는 이제 공정 프로세스의, 어, 품질 관리에 대한 초점을 맞추는 이런 어떤 전략, 접근법이 필요했습니다.
또한 이제 그 공정을 관리하다 보니까 공정 내에서 이제 발생하는 품질적인 어떤 변동, 변동을 사전에 이제 관리해서 불량을 사전에 예방하기 위한 어떤 체계, 툴, 도구가 이제 필요해졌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신규 기술이라면 이제 우리가 아이씨티나 이제 데이터 기술이 상당히 어, 발전해 왔습니다. 이에 따라서 그 기술을 활용해서 어, 공정 스스로 어, 품질을 최적화하기 위한 어떤 기반이 마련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어떤 전체적인 배경 하에서 우리는 제조 공정에 집중할 수 있는 품질 관리가 이제 가능해진 어떤 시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전체적인 한번 피큐엠에 대한 어떤 전체 패러다임에 대한 변화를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뭐 잘 아시는 내용이지만 정리하는 입장에서 한번 좀 설명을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제조 공정에서 이제 하던 활동 중에 최초로는 이제 사후 검사, 아까 말씀드렸죠. 이제 불량을 발견했을 때 완제품 상태에서 조치를, 문제를 찾아내는 그런 활동들이 어, 초반에 진행이 됐었고요. 그 다음에는 저희가 이제 어떻게 보면 데이터, 이제 규칙 기반으로 품질을 관리하는 어떤, 어떤 그 관리 형태로 진화되었습니다. 즉, 이제 표준에 대한 절차하고 어, 우리가 이제 룰 베이스라고 합니다. 어, 우리가 사전에 정해놓은 규칙에 따라 어, 이상을 어, 판정하고 어, 대처하는 어떤 그런 판정, 품질 관리에 대한 기법을 통해서 공정을 안정화하고 어, 개연, 그, 그 발생에 대한 개연성을 어, 확보하려는 노력이 진행되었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발전되어서 오늘의 뭐 주제하고 좀 맞는 부분인데 에이아이하고 아이오티, 요런 그리고 실시간 데이터를 활용해서 어, 실제 품질에 대한 변동 데이터를 어, 스스로 분석하고 어, 결국에는 예측과 이제 제어까지 연계해서 나갈 수 있는 관리 형태가 에이큐엠입니다. 에이큐엠에서 좀 더 진보되면 결국 단위 공정 공정들을 다 엮고 공장 전체에 있는 데이터들을 이제 분석, 스스로 분석하고 어, 그 내용들을 최적화하고 생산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이제 극대, 극대화할 수 있는 어떤 전략으로 가기 위한, 결국에는 자가 최적화를 할 수 있는 미래지향적인 품질 관리 단계가 바로 마지막 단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현재 우리 많은 그 제조 기업에서 현재 우리는 어, 품질 관리의 수준이 어, 어느 레벨인가?
저희가 이제 대부분 기업 어떤 통계를 보면 지금 레벨 투라고 표현을 하는데 에스피씨나 그죠? 큐씨 자동화 요 영역에서 즉 이제 품질 데이터를 이제 수집을 해서 아까 말씀드린 룰 베이스의 어떤 통계적 기법을 통해서 품질을 관리하고 생산성을 향상시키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는 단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그 후에 레벨 쓰리, 포, 파이브로 가기 위한 내용들은 대부분 에이아이, 공정 최적화 이런 어떤 용어, 기술이 어, 사용되어야지만 어떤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그, 그 현재 데이터 수집을 하고 어, 공정을 이제 관리하는 어, 그런 어떤 패턴으로 아까 레벨 투 단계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대부분 좀 일부 우리 좀 이제 어, 하이테크 이외에 일반 제조 어, 기업에서도 어떤 그 제조 품질을 향상하기 위한 고도화를 하기 위한 어떤 전략을 수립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요 사이트에서 어, 저희 이제 미라콤과 함께 어, 실제 품질을 향상시킨 사례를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사이트는 음, 이제 국내 어, 자동차 부품 어, 제어기기를 생산하는 이제 회사고요. 어, 공정은 자동차 부품사가 대부분 어떻게 조립과 검사 이렇게 단순하게 운영하는 회사들도 많지만 어, 앞에 이제 용해, 주조, 가공, 조립, 검사, 출하까지 전체의 공정을 이제 관리하는 어떤 구조로 가지고 있었고요. 이 회사는 이제 그 전체 공정에서의 공정 품질 안정화하고 또 신제품이 이제 자주 이제 어 나오다 보니까 이 양산을 또 조기에 확보하려는 어떤 과제를 갖고 있었습니다. 이에 이제 미라콤에서는 어 이제 어 기존에 이제 사용하던 엠이에스를 고도화하고 큐엠에스를 이제 도입하는 어떤 방안으로 어 진행을 하였고, 어 결국에 수율을 개선하기 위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어 내용으로 실제 구축을 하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요 구축에 사용된 솔루션은 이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로 이제 알엠에스가 있는데요. 이제 뭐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겠지만 이제 알엠에스는 이제 시스템에 의한 레시피를 이제 관리하기 위한 시-, 어, 관리 체계라고 보시면 되겠고, 알엠에스는 어, 설비 조건을 자동으로 관리하고 또 최적의 조건을 이제 찾게 되면 이 제어들을 이제 유지하도록 하는 어떤 그런 역할을 해서, 어, 생산 전에, 어, 생산 그 변경, 변경점을 통제하기 위한 어떤 수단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에스피씨하고 에프디씨를 이제 어, 소개해 드리겠는데요. 어, 에스피씨하고 에프디씨는 여러분이 많이 아시겠지만 잘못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에스피씨하고 에프디씨는 생산 중에 어, 이제 어떤 핵심 파라미터, 핵심 파라미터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이상이 감지되면 빠르게 조치하고 대응하기 위한 어떤 솔루션으로 이제 활용하는 기술입니다. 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analysis, 이제 분석 쪽인데요. 분석은 이제 생산 후에 이제 불량에 대해서 빠르게 분석하고 그 원인을 파악해서 재발되지 않도록 피드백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어떤 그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세 가지를 사용해서 이제 구축한 내용을 어, 한 단계씩 좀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알엠에스를 통해서 어, 일선 품질 관리 체계를 구축을 했습니다. 기존에 이제 그 작업자에 의해서 레시피를 이제 세팅을 하고 어, 운전을 하다 보니까 어, 결국에는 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 일관성이 좀 부족해졌고요. 그리고 불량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또 반복되는 어떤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에 어, 시스템 기반의 알엠피를 이제 관리하도록 적용을 했습니다. 즉 이제 생산 준비 단계에서 우리 이제 골든 레시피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요. 골든 레시피를 추천, 어, 적용을 해서 생산을 준비하고 이제 초도 생산된 내용을 바로 어, 검사를 해서 불량이 발생하면 빠르게 피드백해서 그 조건을 바꾸어서 적용을 하는 그런 어떤 체계로 유지를 했고, 이로써 양산에 들어가기 전에 어, 전 단계에서 불량을 빠르게 검출하고 어, 대응하는 그런 어떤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그 결과 이제 레시피에 대한 표준화를 이룰 수 있었고요. 어, 레시피가 이제 표준화가 되다 보니까 어떤 신제품에 대한 변화, 어떤 안정적인 운영을 위한 어, 체계로 어, 생산이 진행됐고 연속 불량이 점점 점점 감소되는 효과를 봤습니다. 또한 이제 중요한 부분이 이제 골든 레시피 말씀드렸는데, 골든 레시피 기반으로 생산을 이제 운영하는 어, 체계를 마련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어, 제조 어떤 노하우가 여러분 시스템 내에 축적되어서 계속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어떤 체계가 구성되었다. 이런 어떤 어, 효과를 봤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알엠에스에서 레시피에 대한 조건을 잡아서 생산 전에 조건을 어, 제어를 했다라고 하면 생산 중에는 에스피씨와 에프디씨를 통해서 어, 이선 관리를 하는 품질 관리 체계를 구축하게 됩니다.
실제로 어, 생산 중에 설비 데이터, 검계측 데이터에서 올라오는 데이터들을 어, 활용해서 이상을 감지하고 대응하기 위한 노력이었는데요. 어, 실제 주요한 이제 품질 어, 모니터링에 대한 데이터는 아까 말씀드린 공정상에서 이제 용해 공정에서는 뭐 첨가제에 대한 조성 또는 뭐 엑스이, 농도, 그 다음에 주조 쪽에서는 뭐 밀도, 뭐, 어, 속도, 그리고 주조에 대한 뭐 압력값들, 그리고 가공 후에 이제 검사에서 나올 수 있는 어떤 표면에 대한 상태, 불량에 대한 유무, 발생 유무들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에는 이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서 어, 이상을 탐지했고 이 부분을 공정에서 바로 어, 조정을 해서 그 공정을 뭐 일시 중단하거나 셋업을 받, 바꿀 수 있는 어떤 절차를 밟았습니다. 그 결과 이 회사에서 그 어려움을 가졌던 이제 증발, 그 농축기의 가동에 대한 시간을 어, 파악해서 알림을 통해서 어, 하는 어떤 정보를 전달했고, 각 공정에서 이상 발생을 어, 실시간으로 어, 이제 알려드렸고, 그 다음에 이 공장에서 가장 핵심이었던 제일 첫 공정, 용해 공정까지 이후 공정에서의 발생된 알람을 알려주는 어떤 실시간적인 어떤 관리 형태를 어, 취함으로써 어, 결국에는 생산 중 이상 관리 체계가 이제 완성되었습니다. 다음은 이제 그 생산 중에 이제 이상 발생을 관리했다라고 하면 어 이제 생산 후에 이제 불량 발생에 대해서 어 analysis를 통해서 어 삼선 방어 체계를 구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에는 그, 그 가공 후에 발생한 어떤 불량 정보에 대해서 어, 어떤 비전 검사에서 나온 결과값들을 어, 우리는 이제 그 엠이에스로 어, 전송을 받게 되고, 엠이에스에서는 이전 공정에 대한 데이터를 가지고 어, 비교 분석을 하거나 연관관계를 파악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시스템이 이제 구성되었고요. 그 결과 이제 변경점을 파악을 해서 어느 인자가 문제를 일으켰는지 파악을 해서 그 인자들에 대한 어떤 setting value를 바꿔서 적용하는 어떤 그런 어떤 내용으로 진행되었고요. 결과적으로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문제를 발, 발견했던 거는 어, 용해 쪽에서 어, 첨가제 농도가 어느 정도 되느냐에 따라서 그 편차가 얼마큼 벌어지느냐에 따라서 불량이 발생된다라는 부분을 이제 발견을 했고요. 그에 따라서 이제 농도 이제, 이제 농도에 대한 어떤 제어를 어, 어떻게 알엠에스 통해서 적용해서 진행할지 최적화를 진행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처럼 이제 알엠에스, 에스피씨, 에프디씨 또 analysis를 통해서 어떤 이제 그 공장 내에서의 어떤 품질적인 문제들을 그 사전에 파악하고 실시간적으로 조정해서 어, 관리하는 어떤 시스템적인 구조를 완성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결과 이제 저희는 아까 말씀드린 어, 수율에 영향을 주는 어떤 그 인자들을 발견을 했고, 그 인자를 집중적으로 관리를 해서 저희가 어, 프로젝트가 끝난 뒤 이제 삼 년 뒤에 결국에 수율을 어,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약 칠십에서 팔십삼 퍼센트 상당히 많은 수율적인 개선 효과를 봤고요. 어, 현재 이 공장에서는 이제 수율이 이제 좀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고, 또 새로운 또 신규 제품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신규 제품 대상으로 또 요 똑같은 삼성 관리 체제를 통해서 골든 레시피를 찾고 계속적인 활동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 이제, 어, 지금까지의 어떤 관리, 삼성 관리 형태에서 이제 앞으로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공유드리겠습니다. 어, 현재 이제 구축되어 있는 에스피씨하고 에프디씨를 통해서 이상 발생을 이제, 어, 진행하던 어떤 체제에서 에이아이를 접목시키기 위한 노력을 하-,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아이, 앞전에서 설명드린 에이아이 기능이 탑재된 또 자동 검사기를 도입을 검토하고 있고, 어, 저희 미라콤 솔루션이 넥스피어 또 어널리틱스를 도입해서 품질을 분석하는 어떤 방식을 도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어, 이제 공정과 이제 품질을 제어하는 연계된 자동화된 closed loop 품질 관리 체제를 이제 구축하는 것이, 어, 최종 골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이제 제조공정 품질 관리 발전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어, 앞전에서는 이제 그 피큐엠에 대해서 적용 사례를 말씀드렸고, 어, 이 회사가 어, 향후에 나가야 될 또 에이큐엠에 대해, 아니, 에이큐엠에 대한 어떤 방향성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에이큐엠에 대한 어떤 핵심 요소는 무엇인지 여러분들 다 알고 있는 내용일 겁니다. 어, 데이터에 대한 어떤 효율적인 통합, 그 다음에 에이아이, 엠엘에 대한 분석, 또 실시간 모니터링, 디지털 트윈을 통한 최적 공정에 대한 또 시뮬레이션에 대한 적용 기술, 그리고 에스피씨, 에프디씨를 넘어서 어, 직접적인 현장 제어까지 가능하게 하는 에이피씨에 대한 어떤 기술, 그리고 이런 데이터들을 공유하고 협업할 수 있는 체계가 어떤 자율적인 품질 관리로 가기 위한 핵심 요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이제 품질 이상에 대한 즉시 탐지하고 원인 분석이 가능하게 되겠고요. 어, 결국에는 품질 불, 저기 발생을 자체 어, 예방할 수 있는 어떤 체계로의 전환이, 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율 품질 관리 이제 적용 사례를 뭐, 어, 간단하게 좀 설명드리면, 어, 이제 글로벌 이제 좀 선도, 어, 업체 대상으로 예, 예시를 들면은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반도체나 이 디스플레이 공정에서 이미 에이아이 품질 분석 시스템을 도입해서 이상 탐지를 구십 퍼센트 이상 이제 상승시켰고요. 어, 지이 같은 경우는 이제 웨이퍼 제조 공정에서 역시 불량률을, 어, 약 오 년간 이제 삼십 퍼센트 이제 감소한 어떤 보고가 있습니다. 또 팍스콘, 또 현대 전-, 자동차 같은 경우는, 어, 용접, 도장, 뭐 최종 조립 쪽에서 또 비전 검사를 에이아이 기능을 탑재해서 검사의 정확도를 약 구십 퍼센트 이상, 구십오 퍼센트 이상, 어, 증가시킨 어떤, 어, 사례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지금 현재 이제 에이큐엠으로의 전환을 시도하는 이제 어떤 속도를 보면 이제 국내 같은 경우는 약 오 퍼센트, 그렇죠? 이제 저희가 이제 익히 들을 수 있는 삼성, 엘지, 뭐 현대차, 뭐 이 같은 경우 약 오 퍼센트만 일부 공정에서 적용하고 있고요. 글-, 그에 비해서 이제 글로벌 이제 제조업 같은 경우는 어, 약 이십 퍼센트까지 에이큐엠을 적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시사하는 바는 이제 저희 이제 국내 제조기업이 이제 해외 글로벌하고 어떤 경쟁력 격차를 이제 줄이기 위해서 에이큐엠을 빠르게 도입하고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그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미라콤은 이러한 어떤 품질적인 변화와 발전에 대응해서 어떻게 대응해 나갈 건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이큐엠으로 전환하기 위해서 이제 앞전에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어, 현재 제조사는 상당히 많은 고민을 갖고 있습니다. 어, 데이터에 대한 문제, 데이터가 표준화가 되지, 되지 못하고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하지 못하고 또 데이터들에 대한 연관관계를 구성하지 못하는 이런 문제들, 그리고, 어, 에이아이에 대한 도입을, 어, 과감하게 시도하지 못하는, 또 변화 관리를 하지 못하는, 앞전에서 설명드린 대로 계속적인 실패를 거듭하다 보니까 불신하게 되는 어떤 문화가 생겼고요. 또 아이티하고 오티가 통합이, 어, 좀 부재한, 어, 그런 상태입니다. 어, 여러분들 이제 회사에 이제 뭐 엠에스라든가 뭐 스카다, 피엘엠, 피엘씨 뭐 등등 또 일부 에이아이에 대한 어떤, 어, 시스템들을 구축하고 계실 텐데요. 이 시스템 간의 또 통합이 아직까지 부재하지 않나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내부적인 어떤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는 역량이 아직까지는 부족하다. 저희 이제 미라콤도 지속적으로 에이아이에 대한 역량을 지금 확장하고 있는 단계지만 아직까지 이제 부족함을 저희도 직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제 알오아이 측면에서 보면 상당히, 어, 에이큐엠을 도입, 에이아이를 도입해서 어, 이제 어떤 알오아이를 얻을 수 있는 것인가, 언제 얻을 수 있는 것인가, 그런 투, 투자에 대한 의사결정이 좀 어려운 상태에 있습니다.
그 알오아이에 대한 좀 설명을 위해서 좀 차트를 준비해 봤는데요. 이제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어떤 성숙도 어, 대비 에이큐엠 도입에 따른 어떤 성숙, 그 알오아이에 대한 내용이 어떻게 보면은 어, 비율적으로 어, 상승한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스마트팩토리 뭐 레벨 삼, 사 단계에서의 어떤 그 알오아이에 대한 어떤 진입, 진입구에 해당된다라고 하면 에이아이로 활용할 수 있는 어, 스마트팩토리 레벨 사에서는 알오아이가 급격히 증가하는 어떤 경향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뭐 오늘 이제 참석하신 분들 중에서 이제 중소 중견기업에서도 많이 오셨는데요. 어, 어, 에이아이에 대한 도입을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어, 일단 이제 스마트팩토리 이, 삼 단계, 삼, 사 단계로 진입을 위한 어떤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에 이제 엠이에스하고 이제 큐엠에스를 먼저 통합하고 이제 분석 측면에 있어서는 어, 어떻게 보면은 그 우리 이제 피오씨를 많이 에이아이를 통해서 진행을 하고 한 단계 한 단계씩 이제 접근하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음, 저희 이제 미라콤에서는 이런 어떤 변화에 대비해서 아까 말씀드린 품, 그 스마트팩토리 삼 단계를 위해서 저희는 이제 엠이에스와 이제 큐엠에스를 이미 이제 통합을 이제 구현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팩토리 이제 사 단계로 진입하기 위해서 어, 에이아이 플랫폼을, 에이아이 에이전트들을 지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 어떤 특정 제품은 이미 이제 출시가 된 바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레벨 오, 이제 완전 자율 이제 관리를 위한 레벨 오로 가기 위한 어, 저희는 이제 품질 관리 측면에서 어, 에이아이 native 품질 관리에 대한 플랫폼을 좀 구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closed loop 품질 관리 체계를 아키텍처적으로 제공하기 위해서 저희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미라콤은요, 아까 이제 말씀드린 대로 어, 여러분들 이제 제조사에서 에이큐엠으로 어, 진입하기 어려운 점을 상당히 알고 있고, 이에 대한 내용들을 어, 같이 어, 문제를 공유하고 컨설팅하고 어, 나갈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공장에서 어, 이제 inspection 단계에서 어때 룰 베이스로 또 진입하거나 룰 베이스에서 또 autonomous로 진입하거나 그, 그 이상으로 지-, 진입하는 데 있어서 저희 미라콤이 함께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오랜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